다시 만난 세계 유토피아전은 한국 현대공예의 역사와 발전 속에 있는 20인의 작가들이 청주시 한국공예관이 20년이 되는 해에 다시 만나 한국공예의 긍정적인 미래를 꿈꾸고 그려보는 전시입니다. 공예는 인간의 삶과 가장 깊은 상관관계를 가지고 쓰임과 아름다움이라는 두 가지 가치 모두를 포함하는 예술입니다. 그러므로 공예의 역사와 발전 그리고 변화들은 우리 사회와 뗄 수 없는 밀접한 관계 속에 존재합니다. 이러한 관계를 알고 19세기 말 영국에서 일어났던 공예 개량 운동이 윌리엄 모리스의 미술공예 운동입니다. 여기서 추구했던 정신인 우리의 삶과 생활 속에서 예술을 꽃피우고 인간의 유토피아를 추구하자라는 공예가의 여망이 이번 전시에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가진 작가는 청자라는 전통에 기반을 두었지만 소재와 형식을 아우르는 현대적인 시도를 계속하며 경계에 대한 질문을 던지는 작가입니다. 원형으로 배치된 ICU 작품은 관람객을 내부로 초대하면서 전통 청자가 현대적 설치 작품으로 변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연히 작가의 원형 주전자, 타원 트레이 작품들입니다. 작가는 금속의 면과 면이 맞닿는 곳을 일부러 얼룩덜룩 지글지글하게 만들어서 자연스러운 형태와 투박한 질감을 주는데 이것을 작가는 대충미라고 재미있게 표현합니다. 차가운 금속 재료를 이용해 자연스러운 손맛을 담아 따스하고도 정겨운 작품입니다.
유희정 작가는 동시대의 문화적인 현상을 원초적 매체인 도자로 기록하는 작업을 합니다. 도자예술의 역사에서 등장하는 다양한 형식과 기법들을 혼용하며 작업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작가는 전통에 대한 끊임없는 탐구와 해석을 바탕으로 사회적, 문화적 형식들을 반영하여 현대의 삶을 기록한 도자 작품을 탄생시키고 있습니다. 김지혜 작가의 콩가 작품입니다. 심벌즈나 UFO를 연상시키는 도자 오브제들로 이루어진 설치 작품입니다. 작품 속 공간은 상상의 공간 혹은 장소를 형상화한 작업으로 관람객은 나선형의 도자 오브제를 자유롭게 넘나들며 유토피아적 상상을 하며 공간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맹옥재 작가는 예술은 현재의 삶을 기준으로 과거를 빗대어 이야기하거나 미래에 대한 방향을 제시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생각을 바탕으로 현재의 환경변화 및 생명의 관계에 대한 작가의 관점을 도자를 주 매체로 활용하여 오브제 및 설치 작업을 하며 작품의 서사를 만들고 있습니다. 서사를 통해 관람객은 인류세와 같은 큰 개념 속에서 작품을 해석하며 다양한 질문을 던질 수 있습니다.
노을의 아름다운 빛깔을 아크릴의 천연염색 기법으로 표현한 윤새롬 작가의 크리스탈 시리즈 설치 작업 8월의 어느 날 작품입니다. 작가는 작년 8월 무더운 여름날이 끝나가는 무렵 선선한 가을바람이 불어오던 어느 날 미세먼지 없이 깨끗한 하늘에서 노을이 물든 하늘을 바라본 기억을 작품으로 표현하였습니다.